외국인들마저 감동의 눈물을 흘린 노래가 있습니다. 백 년 전 나라를 잃고도 꺼지지 않았던 희망의 노래, 서대문 형무소의 차가운 벽 안에서 들려온 뜨거운 목소리, 바로 대한이 살았다입니다. 유관순 열사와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어려운 시절에도 희망의 불씨를 지켜낸 그들의 외침이었죠. 오직 가사만 전해져 내려왔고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가수 박정현님의 목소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
피 눈물로 기도했네. 피 눈물로 기도했네. 대한이 살았다. 대한이 살았다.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. 대한이 살았다.
이 순간 이 노래가 가슴을 울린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 공감해주세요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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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